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의학기술 중 하나인 마취제의 숨겨진 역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100년 전만 해도 마취제, 진통제, 항생제가 없었다. 상상해 보세요. 아무런 마취 없이 수술을 받는 장면을 말이죠. 오늘의 영상에서는 고대 이집트부터 AI 기반 마취 시스템까지 마취의 모든 것을 시간 여행하듯 따라가 보겠습니다. 먼저 시계를 기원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기원전 3400년 고대 이집트인들은 아편을 통증 완화에 사용했고, 고대 중국에서는 마복이라는 식물을 마취 용도로 활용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고대 중국의 마복은 전신 진정 작용이 있으며 수술 전 환자의 의식을 억제하는 데 효과가 있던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리스 시대에는 식물 만드라고라가 수술 전 마취 효과를 낸다고 여겨졌죠. 이처럼 고대의 마취는 자연에 기대었고 과학보다는 경험에 의존한 기술이었습니다. 이제 19세기로 넘어가 봅니다. 마취제 역사에 대전환점이 찾아온 거죠. 1846년 10월 16일에 보스턴 매사추세츠에 있는 종합병원 치과의사인 윌리엄 모턴은 환자에게 에테르를 흡입시키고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칩니다. 이 역사적인 장면이 바로 에테르데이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이미 1842년 크로포드롱이 비공식적으로 에테르를 사용했고, 1844년 호레이스 웰스는 아산화질소를 사용하려다 실패했죠. 그리고 1847년 스코틀랜드의 제임스 심슨은 산부인과 수술에 클로로포름을 사용하면서 여성 환자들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렇다면 마취제는 발명되자마자 세계로 퍼졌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1925년까지도 세계의 상당수 지역에서는 마취제가 널리 보급되지 않았습니다. 1925년 기준으로 아시아 대부분 지역의 마취제 사용률은 15% 미만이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의료기관 중 8%만이 마취제를 사용 가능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5% 미만이었고요. 안전성 문제, 전문 인력 부족, 공급 인프라 미비, 비용 문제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그렇다면 마취제는 어떻게 다시 전환점을 맞았을까요? 바로 제1차 세계대전과 제2차 세계대전입니다.
전장의 수많은 부상자와 긴급 수술은 마취 기술의 발전을 강제로 가속화시켰습니다. 1930년대는 정맥 마취제로 소듐 펜토탈이 등장했고, 1950년대에는 근육 이완제가 개발되면서 수술 중 마취 조절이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1960년대 이후에는 흡입 마취제인 할로탄, 엔플루란, 아이소플루란이 등장하면서 안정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죠. 현대 마취는 단지 통증을 막는다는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1990년대 빠른 회복을 돕는 프로포폴이 등장했고, 최근에는 케타민이 정신건강 치료 분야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난치성 우울증 치료에서 케타민은 67% 이상의 치료 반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 대상의 전신 마취, 소아 마취의 부작용 감소하였으며, 신경외과의 특수 마취 등에서 마취는 점점 정밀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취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맞춤형 마취입니다. 유전체 분석을 통해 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약물과 용량을 설계하고, 웨어러블 센서와 AI가 실시간으로 마취 깊이를 모니터링하며 이상 징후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최근 시장 조사에 따르면 글로벌 마취제 시장은 2023년 기준 267억 달러에서 2030년까지 421억 달러에 이를 전망입니다. 특히 지역 마취제, 스마트 약물 시스템, 나노기술 기반 마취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마취제는 언제부터 사용되었나라는 이 질문은 단지 의학의 과거를 묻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인간이 고통에 어떻게 맞서왔고 어떻게 삶의 질을 개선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입니다. 이제는 고통 없는 수술이 당연하지만 그 이면에는 수천 년간의 시행착오, 실험, 실패와 혁신이 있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으로 마취제에 대해 한 걸음 더 이해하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과학과 인류의 발전을 응원하며 내용에 의견이 있으시거나 듣고 싶은 역사 이야기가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